거룩한 주일, 행복한 주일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여 감사와 찬미로 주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은혜와 감격이 회복되고 또한 찬양과 감사가 회복되며 또한 기도하는 모든 기도에 응답이 되어지는 귀한 역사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우리는 은퇴식과 임직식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진행된 모든 순서마다 큰 은혜와 감동이 있었습니다. 함께 오셨던 목사님들도 교회가 너무 은혜롭고 또한 은혜로운 행사였다라고 다 말씀하고 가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기회는 우리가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느끼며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기대하는 기회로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그냥 하나의 행사가 아니라 이 기회를 통해서 우리는 더 새롭게 되고 우리는 더 믿음 위에 굳게 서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은퇴하신 분들에게는 격려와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새롭게 일꾼된 분들에게는 축복과 또한 기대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은퇴와 임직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더 새롭게 하시고 더 건강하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기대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기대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와 또한 기회의 자리를 통해서 더 새롭게 되고 더 굳건히 서는 우리 모든 성도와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울을 이새의 집에 보내시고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부으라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새의 아들 중에 여덟 번째 아들 말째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셨고 사무엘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은 이후에 그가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것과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 어떻게 훈련시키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은 후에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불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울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으셨으니 그가 곧바로 왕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지만 다윗은 곧바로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크게 그에게 감동이 되었다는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이 되었다는 것은 성령의 동행과 내주하심 그리고 강력한 그 성령의 역사가 그 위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실제 다윗이 왕위에 오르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이 기름을 부음을 받은 순간부터 성령의 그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이제 상승 곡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다면, 반대로 이 시점에서 사울은 성령이 떠나가게 됨을 통해서 하강 곡선을 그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게 되었을 때 사울에게서는 여호와의 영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영이 떠나간 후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14절의 기록입니다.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다윗에게 성령이 들어갔다면 이제 불순종하는 사울에게서 성령이 떠나갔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순종하는 자에게 가운데 역사하시는 영이기 때문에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성령이 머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 32절의 말씀을 보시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성경이 무엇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 누구에게 주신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불순종한 사울에게 성령이 떠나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사무엘상 15장 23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무엘은 사울의 불순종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불순종은 귀신을 부르는 행위와 같다. 그것이 사무엘상 15장 23절의 말씀입니다. 불순종은 귀신을 부르는 행위와 같다. 결국 불순종한 사울, 그 사울에게서 이제 성령이 떠나가고 그에게 악령, 악신이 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그의 불순종 때문에 성령이 떠나가고 악신이 그에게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서 기억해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성령은 순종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성령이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떠나간 그 자리에 악한 영이, 악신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이 떠나가는 것, 성령이 소멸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하며 믿음생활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면 여러분, 성령이 우리에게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10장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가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던 예루살렘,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히 차있던 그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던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불순종, 그들의 우상숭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하는 이 성전의 불순종과 우상숭배로 가득 채웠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에 머무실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10장 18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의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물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룹이라는 것은 천사들인데 천사들 위에 다시 영광이 하늘로 올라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는 성전, 불순종으로 가득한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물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불순종한 자들에게는 성령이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질이 아닌 비본질의 문제를 가지고 서로 다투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고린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본질이 아닌 비본질의 문제를 가지고 다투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령이 그들 가운데 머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은 이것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히 살아야 성령이 우리 가운데 머물 수 있다고 오늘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은 본질이 아닌 비본질을 붙잡고 있는 자들에게서 떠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은 불순종한 자들에게, 다른 더러운 것으로 채워진 자들에게는 떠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몸을 성령이 계속 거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에게 성령의 임함과 사울에게서 성령이 떠나감의 모습을 보시면서 성령과 동행하여 또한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성령이 떠나간 자리에 악령이 임함을 기억하고 성령을 소멸하지 않도록 더 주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은 악령으로 인해서 번뇌하게 되었습니다. 악령으로 말미암아 고통받게 된 사울은 음악으로 그의 심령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15절과 16절의 기록입니다.
제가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여러분, 성령이 떠나간 자리에 악령이 임했고 그 악령이 얼마나 사울을 번뇌케 하였는지 그의 신하들이 수금을 타는 자를 구하라고 지금 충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그의 번뇌와 그의 고민이, 그의 아픔이 얼마나 큰지를 느낄 정도로 여러분, 성령이 떠나가게 되면 악한 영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고 그 악신으로 인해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고통이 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이 우리의 삶을 채우고 있고 우리의 마음을 채우고 있는 것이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사울은 신하들의 말을 듣고 수금 타는 자를 구하여 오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때 젊은 신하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을 추천합니다. 그가 다윗을 추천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17절과 18절의 말씀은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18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가 있고 무술, 무용이 뛰어나며 구변, 말을 잘하는 준수한 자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에게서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모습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비록 다윗은 어린 나이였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음악적 재능을 갖추었고 있으면 물론이고 용맹성과 무예와 구변까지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사람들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령 충만한 다윗이 점점 사람들에게 그 모습이 드러나고 있고 성령 충만한 다윗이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에게 그리고 여호와와 함께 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교회 안에서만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으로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인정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보았을 때 아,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구나, 이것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사울의 악령을 쫓기 위한 수금 타는 자로 왕궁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왕궁에 들어간 다윗은 사울의 사랑과 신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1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사울의 무기를 든 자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든 자로 삼고. 여기서 무기를 든 자, 무기를 맡은 자는 왕의 무기를 들고 다니고 전쟁이나 위급한 상황 속에서 왕을 보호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신하를 말합니다. 지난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가 블레셋 진영을 해서 올라가서 상황을 역전시켰을 때 이 무기를 든 자의 고백이 요나단에게 힘을 주었던 것처럼 바로 지금 이 무기 든 자의 역할을 사울이 다윗을 위해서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직책은 단순한 신하가 아니라 왕에게 신임을 받은 자만이 할 수 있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대통령의 경호실장 정도 되는 사람, 그 위치에 지금 다윗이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자신의 무기 든 자로 삼았다는 것은 바로 다윗을 크게 신뢰하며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 19절의 말씀에 보았듯이 다윗은 목동 출신이었습니다. 다윗이 처음부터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잘 보시면 먼저는 양을 지키는 목동에서, 그리고 다윗을 위해서 수금을 타는 악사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왕의 무기를 맡은 자로 점진적으로 그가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무기를 든 자로 사울 곁에 설 수 있게 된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준비시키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작은 것에서 충성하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때가 되시니 그를 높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작은 일에 충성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가 오늘 이 다윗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대로 사울은 어떻습니까? 사울은 이러한 준비 과정 없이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또 제비 뽑기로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이 사울입니다. 훈련과 연단의 과정 없이 왕이 된 사울은 결국 교만과 불순종으로 살았고 결국엔 하나님께 버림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창세기 39장의 말씀을 보시면 요셉은 야곱의 사랑을 받는 귀한 아들이었지만 형제들의 질투로 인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됩니다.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하인으로 들어갑니다. 노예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 보디발의 집에서 그는 하인 중에서 가장 뛰어났기 때문에 그 가정의 모든 제반일을 맡아서 하는 총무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고 그 유혹을 물리치고 나니 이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 때문에 요셉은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보디발이 바로의 친위대장이었기 때문에 요셉은 노예였지만 바로의 신하들이 갇히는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과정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사용하시기 위한 섭리와 인도하심, 바로 훈련과 준비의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셉이 있었던 감옥은 왕의 신하들이 잘못했을 때 들어가는 감옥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그 요셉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나라가 돌아가는 일과 왕에 대해서 많이 들었을 것이고 또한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런 과정 없이 그가 갑자기 총리가 되었다면 그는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준비시킨 시간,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시키는 과정이 바로 이 과정이었습니다. 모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40세에 광야로 도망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40년을 왕자로 살았던, 애굽의 왕자로 살았던 모세가 살인자로 광야로 들어가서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모세에게 있었던 이 왕국의 40년은 지혜와 정치와 제도와 리더십을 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의 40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기 위한 꼭 익혀야 하는 현장 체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훈련의 기간과 이 준비의 기간을 거쳐서 그를 이스라엘을 출애굽해서 가나안으로 가게 하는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다윗은 사울 왕의 왕국에서 사울 왕의 모습을 보고 정치와 나라가 운영되는 모든 부분을 익혔습니다. 그리고 국내와 국외의 정세를 파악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로 다윗은 어린 나이에 왕국에 들어가서 장차 의로운 통치를 펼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훈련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가장 지혜롭게 훈련시키시고 가장 철저하게 준비시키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귀하게 쓰는 그릇은 오래 빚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대장장이가 보검, 정말로 강한 칼 한 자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수없이 담금질을 하면서 다른 모든 철을 이길 수 있도록 계속 망치로 두들기고 계속 물에 넣고 풀면서 연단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귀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훈련시키셨습니다. 여러분, 훈련과 준비 과정 없이 왕이 되었던 사울, 그리고 하나님의 훈련을 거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무엇이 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것인가를 한번 깨닫고, 하나님이 만약 지금 우리를 훈련하시고 단련시키시는 것이 느껴진다면 귀한 그릇을 오래 빚으시는 토기장의 하나님, 귀한 도구를 여러 번 담금질하시는 대장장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원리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다윗처럼 빛나는 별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사울처럼 실패하고 실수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훈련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잘 준비시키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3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은 악령이 사울을 괴롭힐 때마다 영감 있는 수금 연주로 악령을 물리치고 사울의 마음을 상쾌하게 해주었습니다. 우리 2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성령에 충만한 다윗이 수금 연주와 찬양을 하면 악령이 떠나가는 일이 계속해서 일어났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성령을 받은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 그 성령의 능력으로 악한 영들을 쫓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다윗이 사울에게 이러한 역할을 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도 다윗과 같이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이 악한 영으로 고통받고 있고 또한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이 충만한 사람으로 그들에게서 악한 영이 떠나갈 수 있도록 그들을 돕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찬양할 줄 아는 삶을 우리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기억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악령이 떠나게 하는, 악신이 떠나게 하는 그 역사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이 처음부터 왕이 된 것이 아닙니다. 양을 지키는 목동에서, 그리고 사그릇을 위해서 수금을 타는 악사로, 그리고 왕의 무기를 맡은 자로, 또한 왕의 군대 장관으로, 결국에는 왕까지 이르게 된 것이 이 다윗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 모든 훈련 과정을, 순종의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여러 가지 경험과 다양한 섬김의 자리를 통해서 그를 왕으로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고 작은 것에 충성된 삶을 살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다양한 경험과 섬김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훈련하시고 준비시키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에게 주신 작은 일, 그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여러분, 작은 것에부터 충성한 자가 큰 일이 와도 충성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 작은 어려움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큰 문제가 다가왔을 때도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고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작고 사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너무나 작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작은 섬김과 충성을 하나님은 반드시 귀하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작은 것에 충성된 일꾼으로, 작은 것에서 작은 것부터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굳건히 서서 다윗처럼 빛나는 별이 되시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